대기업이 RE100을 선호하는 이유는 RE100, 즉 Renewable Energy 100%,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의 100%를 재생가능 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이 캠페인에 참여한 기업들은 친환경적인 에너지 사용을 약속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큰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기업들이 RE100을 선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브랜드 이미지와 신뢰입니다. 소비자들이 점점 더 환경을 고려한 소비를 중요시하고 있는 가운데 재생가능 에너지를 사용하는 기업은 친환경적인 이미지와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규제 대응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대기업들은 이를 미리 대비하여 규제를 준수하려는 의도로 RE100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비용 절감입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재생 가능 에너지를 활용하면 전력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을 통한 자가발전은 전력 시장의 변동성을 줄이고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입니다. RE100은 기업들이 지속 가능한 사회에 기여하는 방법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이처럼 RE100은 단순한 에너지 전환을 넘어 대기업에게는 브랜드 가치 향상, 규제 대응, 비용 절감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RE100에 참여하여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